얼굴은 반반하게 생겼네. 그 얼굴로 우리 순진한 아들 꼬신 거야? 네? 네, 맞잖아. 우리 아들처럼 조건 좋은 애가 쥐뿔도 없는 가난한 집애랑 사귀는 건 다 그 쓸데도 없는 인물 때문 아니겠어? 어머님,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 그만큼 너 이쁘다는 얘기야. 우리 엄마가 말을 좀 직설적으로 하지? 다 내 식구 같아서 하는 말이셔. 그렇죠, 엄마? 왜? 기분 나빴니? 에휴, 뭘 그런 걸로 기분 나빠해. 우리 아들 말대로 얼굴 예쁘다는 얘기야. 내가 싫으면 이렇게 진수성찬 차려놓고 아들 결혼할 여자 맞이하겠어? 어서 먹어라. 네, 어머님. 이거 비싼 거야. 우니, 알지? 우니요? 어머, 아유, 모르나 보네. 성게알. 이거 이렇게 김에 싸서 먹으면 얼마나 고소한데. 아이고, 없이 살아 이런 것도 못 먹어봤나 보네. 많이 먹어라. 네. 그럼 이건 먹어봤니? 송이버섯, 이것도 비싼 건데. 송이버섯은 먹어봤어요. 어머님, 저 어릴 때 어렵게 자랐지만 뭘 못 먹어봤을 정도로 없이 살진 않아요. 지금은 저도 사회생활하며 돈 벌고 있고요. 엄마는 너 생각해서 준비한 건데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clears throat> 아유, 괜찮다. 뭐 요즘 애들이 다 그렇지. 어른 앞에서 제 할 말 다 하잖아. 그리고 얘처럼 없이 사는 애들이 원래 자격지심이 큰 법이거든. 돈이 문제가 아니라 속이 그냥 베베 꼬여 있어. 그래서 내가 없이 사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 아들이 착해 빠져서. 하민이 너 혹시 동정심으로 얘 만나주는 거니? 어머님! 아이, 엄마, 그런 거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해. 아니라니까. 그리고 솔직히 홀어머니만 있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남편 없이 얼마나 독하게 살았을 거야. 이 도끼가 딸한테 없겠니? 어머님, 사람 앞에서 진짜 대놓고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무섭다 무서워. 아유, 잘하면 너 한 대 치겠다. 농담이야, 농담. 어른이 농담도 못하니? 너 은근 성질이 있다? 잠시 뒤. 소미야, 왜 그래? 오빠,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 나 어머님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이런 무시받으면서 결혼하고 싶지는 않아. 야, 너 우리 엄마랑 결혼하니? 결혼은 나랑 하는 거잖아.
결혼하면 어머님 자주 봐야 하는데 그때마다 나 이런 무시와 모욕 주신다고 생각하면 나 못 견딜 것 같다고. 자주 안 만나게 해줄게. 내가 너 사랑하고 아끼는데 엄마의 그런 말이 다 무슨 소용이야. 안 그래, 소미야? 모르겠어. 어머님한테 우리 엄마 장애인이라는 거 말씀 안 드렸지? 응, 그거까지는 말 못했어. 사실 장모님 의족이나 의수차고 옷 입고 있으면 감쪽 같잖아. 전혀 장애인 같지 않고. 그런데 뭐 굳이 엄마한테 얘기해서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 있어? 자주 볼 사이도 아닌데. 그래도 나중에라도 알게 되면 가난하다고 저렇게 벌레 보듯 하는데 우리 엄마가 장애인인 줄 알면 어떻겠어? 생각만 해도 숨막혀. 소미야, 우리 엄마 말고 나만 보라니까? 나 장애인 봉사하면서 너 만났잖아. 나는 장모님 부끄럽지 않아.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인다고. 알아, 오빠. 내가 오빠는 믿지. 하지만 어머님이 걸려. 나만 믿어, 소미야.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응? 한 달 뒤 상견례 자리. 결혼 안 한다고 뛰쳐나가더니 너 우리 아들 없이는 안 되겠지? 네가 어디 가서 우리 아들 같은 남자를 만나. 그러니까 괜히 까탈 부리지 말고 잘해. 알겠니? 그런데 네 엄마는 어디 가고 왜 너 혼자 앉아있니? 아, 화장실 가셨어요. 금방 오실 거예요. 음, 그래? 아니, 그런데 저거 뭐야? 뭐? 저기 봐, 휠체어 탄 저 남자. 치, 에휴, 다리 병신도 이런 고급 식당에 오나 보네. 대체 저런 사람을 왜 받는 거야, 물 흐리게. 어? 엄마 오셨다. 아이고, 제가 먼저 와 있었는데 잠깐 화장실 다녀오는 사이에 오셨나 보네요. 오래 기다리게 한 건 아니죠? 안녕하세요. 소미 엄마입니다. 네, 하민이 엄마예요. 저, 그런데 아까 그 장애인 보고 뭐라고 하시는 것 같던데. 네, 밥맛이 확 떨어져서요. 식당에 휠체어 끄는 사람을 왜 데리는지. 아유, 비위상해요. 우리 카페는 어림도 없어요. 아, 아, 네. 장애인을 싫어하시나 봐요. 뭐 그냥 안 보고 살았으면 하는 거죠. 그래서 운영하시는 카페엔 장애인 출입 금지인가요? 뭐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워낙 고급이어서 장애인은 아예 오지도 못하죠. 커피 한 잔 값이 얼만데. 네, 그러시구나. 언제 한번 오세요. 구경시켜드릴게요. 만 원짜리 커피는 못 드셔보셨죠? 맨날 자판기 커피만 드시느라. 네? 엄마, 교양 있게 좀 제발.
알겠어, 알겠어. 아니 뭐 우리 아들이 좋다니 어쩔 수 없이 결혼시키는데 사실 서로 수준 차이가 좀 나죠? 네? 무슨 수준 차이가 난다는 건지. 제가 없이 살아도 부끄럼 없이 열심히는 살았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래도 가난했던 경험은 어디서든 티가 나더라고요. 저는 곱게 자란 구김살 없는 며느리감 원했는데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네, 결혼시키려면 어느 부모든 제 자식이 아까워 보이는 법이죠. 저도 사실 김서방이 우리 딸보다 나이가 열 살이나 많은 것도 탐탁지 않고요. 또 부모 덕이나 보려는 남자는 별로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우리 딸이 또 그런 남자와 결혼한다니 많이 아쉽네요. 아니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세요? 우리 아들이 택따님보다 열 살 많긴 해도 워낙 동안이어서 그렇게 차이도 안 나 보여요. 그리고 제 카페 구멍가게 아니에요. 강남 카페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사는 소리세요? 얘가 거기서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는데 무슨 부모 덕을 본다고? 엄마, 우리 결혼 얘기하러 나온 자리잖아. 아니, 그렇게 매출 높은 카페를 하시는데 왜 집을 저희 딸 보고 해오라는 겁니까? 아니, 소미가 월급 착실하게 모아 산 아파트가 곧 입주식이라기에 거기 잠깐 들어가 살라는 얘기지요. 우리 아들 명의로 된 강남의 아파트가 있는데 전세 준 지 얼마 안 돼서. 아니, 그게 그렇게 억울할 일인가요? 장모님, 잠깐이에요. 잠깐 살다가 제 명의로 된 아파트로 들어갈 겁니다. 누가 들으면 없는 처가덕 보려고 그러는 줄 알겠네요. <clears throat> 그런 게 아니면 다행이고요. 그럼 날부터 잡을까요? 아니요. 우선 좀 더 생각을 해본 후에 연락을 드리지요. 아니지. 쇳불도 탄 김에 빼라고 이렇게 만났는데 나를 참는 게 서두를 필요 있나요? 나이 때문에 서두르시나 본데 저희는 전혀 급할 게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알겠습니다. 날은 차차 잡아보시고요. 아파트는 그렇게 하도록 하죠. 네, 그러죠. 그날 밤. 너 꼭 이 결혼 해야겠니? 응? 아, 어머님이 좀 그렇지? 나도 인사드리고 고민 많이 했는데. 엄마, 내가 뭐 오빠랑 살지 오빠 어머님이랑 사는 거 아니잖아. 그래도 결혼이 그런 게 아니야. 너 봤지? 아무렇지도 않게 장애인 무시하는 발언하는 거. 내가 의족 의수차고 있는 거 오늘은 어떻게 감출 수 있었지만 나중에 내가 장애인이라는 거 알면 어떻겠어? 네 시어머니 될 사람 난리 난리 나지 않겠어?
그럼 어떡해. 나 오빠랑 결혼해야겠는데. 에이그, 이 띨띨한 거사. 사람 하나 보고 결혼하는 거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애미를 보면 그 자식도 안다고. 그 애미가 그런데 아들이 괜찮을 리가 없어. 아니야. 오빠 좋은 사람이야, 엄마. 나는 돈 자랑은 그렇게 하면서 네가 마련한 아파트에 신혼살림 차린다는 것도 이해가 안 가. 잠깐이잖아. 그리고 강남에서 카페하는 건 진짜야. 검색만 해도 나오는 곳이라니까. 블로그 평점도 높고 잡지에 어머님 기사 실린 적도 있어. 그래? 그렇게 유명한 카페란 말이지? 응. 그러니까 엄마, 오빠 한 번만 믿어줘. 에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넌다고. 내가 좀 더 알아볼게. 뭘 더 알아봐? 엄마! 에휴, 정신 차려 이거사. 내가 장애인 하대하는 인간치고 괜찮은 사람을 못 봤어. 엄마가 좀 더 알아볼게. 응? 일주일 뒤. 내 이럴 줄 알았어. 너희 결혼 안 되겠다. 왜? 야, 그 새끼 한번 갔다 왔어. 뭐? 결혼 한번 했었다고. 뭐 그렇게 조건 좋은데 왜 아직 장가를 안 가고 있었나 했다. 이혼남이란 말이야? 그래, 한참 전에 이혼하고 너처럼 순진한 애 꼬시려고 봉사동호회 활동하고 그런 것 같아. 말도 안 돼. 나쁜 새끼. 그리고 그렇게 자랑하던 강남의 그 카페도 다 빚이야. 구십 퍼센트가 은행 거더라고. 정말? 그래, 완전 빚 좋은 개살구였어. 매출 높으면 뭐해. 이자 갚느라 허덕허덕 한다는데. 그리고 그놈 명의로 된 아파트가 어디 있어? 제 명의로 된 아파트는커녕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도 월세야. 그 모자 완전 아무것도 없는 사기꾼들이라니까? 그럼 지금까지 나를 이용한 거란 말이야? 그래, 이 띨띨아. 왜 그렇게 사람 보는 눈이 없어? 네가 착하고 순수하고 엄마가 장애인이라는 약점도 있으니 그거 빌미 삼아 꼬신 거고, 거기다 착실하게 모아놓은 돈으로 아파트도 있으니 그것도 꿀꺽할 수 있어 잘 됐다 싶었겠지. 나는 진짜 오빠만큼은 믿었는데. 그 애미는 아들이 두 번째 결혼이라는 것도 숨기고 어쩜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는지 원. 엄마 미안해. 어, 내가 엄마 상처 주면서까지 어, 저런 사기꾼들하고 결혼을 하려고 했으니 아, 정말 미안해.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당장 오빠한테 전화해서 이 결혼 못한다고 얘기해야겠어. 잠깐만. 너 이대로 결혼 파투 내고 끝낼 거야? 그럼 여기서 뭘 더 해? 받은 대로 갚아줘야지. 받은 대로 갚아주자고? 뭘 어떡해? 내가 다 생각이 있어. 너 장애인 인식 개선 유튜브 하고 있지? 응. 그걸 이용하는 거야. 유튜브를? 그래. 내가 그 모자 쫄딱 망하게 해주겠어. 너는 우선 평소대로 그놈 대하면서 시간 좀 끌어. 그리고 엄마 하라는 대로만 해. 이틀 뒤. 카메라랑 마이크 안 보이게 잘 채웠지? 응. 마스크랑 선글라스 끼니 그년이 내 얼굴은 몰라보겠지? 응, 모를 거야. 그때랑 머리 모양도 완전히 다르고. 엄마가 이렇게 휠체어 타는 줄은 상상도 못할 거야. 알겠어. 너는 우선 모니터로 확인하고 있고 혹 쫓겨나면 바로 화장실로 와. 알았지? 응, 엄마. 들어가. 잠시 뒤 엄마 시점. 아유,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어딜 들어가시는 거예요? 커피 마시러 왔는데요. 아유, 씨, 재수없게. 이보세요. 여기 장애인 출입 금지예요. 네? 귀까지 먹었어요? 여기 대까지 휠체어 끌고는 못 들어가는 곳이라고요. 아니, 내 돈 내고 내가 커피 마시겠다는데 왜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저기 자리 많잖아요. 아이, 글쎄 안 돼요. 격 떨어지게 어디 이런 데를 오고. 그리고 휠체어 타면 의자도 치워야 하고. 아유, 아유 귀찮아요. 좋은 말 할 때 나가세요. 어휴, 장애인 차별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네, 맞아요. 차별합니다. 얼른 나가세요. 다른 손님들 보기 전에 얼른, 얼른 쏙 꺼지라고. 응? 아유, 알았어요. 나간다고요. 휠체어 당기지 마세요. 아, 아유! 잠시 뒤. 잘 찍혔어? 응. 그런데 엄마. 그런데 밖에서 미안해. 됐어. 지금 그런 감상에 젖을 시간 없어. 그 여자 실체를 제대로 보여줘야 할 거 아니야. 응, 여기 이거. 명품으로 싹 다 가지고 온 거지? 응, 얼른 입어. 이 가방이랑 보석도 싹 가지고 왔어. 그래, 이렇게 의족 의수도 차고 진짜 강남 사모님처럼 변신해보자. 천연 어떻게 나오는지. 응, 엄마. 저 여자 악랄한 실체가 곧 드러날 거야. 그래, 다 됐지? 어때? 난 줄 모르겠지? 응, 꿈에도 모를걸? 그래, 그럼 다시 한번 더 쳐들어가 보자. 잠시 뒤, 엄마 시점.
아유, 어서 오세요. 창가 쪽 괜찮으세요? 네. 아니, 그런데 아까 뭘 그렇게 뿌리셨어요? 아니, 재수없는 손님이 와서 소금 뿌리고 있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이 집 시그니처 커피 있죠? 그럼요. 사람들이 오면 그것만 찾아요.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아, 저, 계산 먼저 할게요. 네네. 어머, 카드 좋은 걸 쓰시네요. 한도 없는 카드. 아이고, 역시 들어올 때부터 부티가 잘잘 흐르시더니 제가 사모님 품위에 맞게 잘 준비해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잠시 뒤. 여기 커피, 그리고 카드도. 이 집 시그니처 커피 어떤지 궁금하네요. 당연 끝내주죠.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음, 음, 어우, <coughs> 어, 이게 뭐야? 어, 사약이야? 어, 무슨 가루야? 어우, 써. <coughs> 어머, 손님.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걸 다 뱉으면 어떡해요? 아, 그럼 맛도 없는 걸 어떻게 삼켜요? 아유, 이 집 커피 맛 완전 이상하네. 네? 아니, 그렇다고 커피를 바닥에 뿌리시면 어떡해요? 나가세요. 자꾸 이러시면 경찰 부를 거니까 좋은 말할 때 나가세요. 싫은데요. 네? 아, 나가시라고요. 이거 나요. 나가시라고요. 아우, 이거 나. 내 팔 빠진다고 이년아. 어, 이게 뭐야? 뭐긴 이년아. 의수다. 너 의수로 맞아봤어? 한번 맞아볼래, 이 나쁜 년아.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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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뭐야? 나? 당신하고 사돈 맺을 뻔했던 네가 혐오했던 그 장애인. 뭐? 아니, 이년이 병신이었어? 그래, 왜? 너도 병신 한번 돼볼래? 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에요? 장모님이 여기를 어떻게... 이 새끼가 어디 장모님이래. 너 잘 왔다. 너는 이 의족으로 한번 맞아봐, 응? 아, 아우, 아파요, 장모님. 아프라고 때리는 거야, 이 사기꾼 놈아. 아, 아, 아! 꼴 좋네. <laughs> 아, 야, 너 보고만 있을 거야? 얼른 장모님 말려.
엄마, 그 의족 나한테 줘봐. 야, 너는 더 맞아야 해. 이 사기꾼. 이혼남인 거 너 언제까지 숨기려고 했어? 멍멍이 새끼야. 아직 그, 그, 그걸 어떻게... 야, 왜? 내가 바보 멍충이라 절대 모를 줄 알았니? 너 그리고 이 카페 이것도 다 빚이고 돈도 한 푼 없더라? 아직 그, 그, 그건 어떻게... 그래놓고 있는 척은 <laughs> 이 새끼를 사기죄로 확 고소해버려? 고소? 야, 누가 누굴 고소한다고 그래? 나 폭행죄로 너네 모녀 고소할 거야. 그리고 이거 엄연히 영업방해야. 이것도 내가 고소할 거야. 누가 이기나 어디 해봐. 뭐? 반성은 안 하고 그렇게 나오시겠다? 그래, 그러시든지. 소미야, 이거 바로 올리자. 응, 그래야겠다. 뭐야, 뭘 올린다는 거야? 어머님 어쩌죠? 강남 카페 사장이라는 걸로 지금까지 버텼을 텐데. 이제 곧 여기도 망하게 생겼는데? 뭐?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니네들 대체 무슨 일을 꾸미는 거야? 유튜브에 장애인 인식 개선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곧 어머님이 우리 엄마한테 한 행동 고스란히 볼 수 있을 테니까. 뭐? 나를 찍었다고? 그래. 당신이 장애인을 어떻게 대하는지 여기 다 기록돼 있어. 당신이 그렇게 장애인 무시하고 비하하는 걸 알면 사람들이 이 카페에 올까? 엄마, 도대체 뭘 어떻게 한 거야? 장애인 손님 또 못 들어오게 했어? 못 들어오게만 했어? 나가고 소금 뿌리고 진짜 인간 말종짓 제대로 했지. 아이고, 소미야. 아, 내가 잘못했다. 사돈, 제가 죽을 죄를 지었네요. 아유, 제발 그 영상만 걷어주세요. 네? 제발. 어머, 어쩌죠, 어머님? 벌써 피디한테 영상 다 보냈는데. 지금 편집 중일 거예요. 너무 악랄하게 잘하셔서 편집할 것도 없겠지만. 소미야, 그건 너무 가혹하잖아. 제발 나도 이렇게 빌게. 미안해. 내가 백 번 천 번 잘못했어. 가혹해? 야, 네가 이혼남인 거 속이고 온갖 사탕 발림으로 나 꼬시고 가스라이팅해서 결혼하려고 했던 건 악랄하지 않고? 인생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 네가 한 짓에 대한 죗값은 받아야지. 안 그래? 소미야, 제발. 내가 잘못했어. 아유, 그래, 소미야. 사돈, 용서해 주세요. 내가 잠시 미쳤었나 봐요. 아유, 사돈한테 그래서는 안 됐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 장애인들에게 그렇게 행동하시면 안 되죠. 죗값 제대로 치르고 앞으로 인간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아시겠어요?
그 후 그렇게 유튜브에 그 여자 실체가 드러나자 비난의 댓글이 폭발했고 모자이크 처리를 철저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티즌 수사대에 의해 카페 이름과 그 여자의 신상이 다 밝혀져 카페는 결국 쫄딱 망했습니다. 그리고 두 모자는 빚독촉에 시달리자 노숙자 신세가 돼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네요. 뭐 자업자득이겠죠? 저는 요즘 엄마와 시간을 많이 가지며 좀 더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